우린 계속 떨어지고 마는 아주 작은 모래알 같겠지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 다시 뒤집을 수 있겠지. 나는 원해
오.
길을 잃고 헤매인다 하더라도 함께한다면 나는 원해 더 이상은 부끄럽지 않은 그런 세상을 그 언젠가.
이야, 진짜 소름 돋아.
여기 뭐 어떻게 좀 이따 끊고 갈까요? 여기 너무 소름 돋아가지고.
와, 소름이야, 소름.
나 진짜 닭살로 진짜.
저도.
아, 이거 어떻게 안 잡히나 이거?
와, 클로즈업 해주세요. 와.
클로즈업 좀 빼주세요. 이거 좀 흉하게 나올 것 같아요.
야, 보니까 뭔가 그 좌절을 하다가 극복을 하려고 하는 더 강인해지는 모습 같은데 이거 어떤 장면입니까?
예, 혜린이가 마음을 먹고 이제 아버지의 카지노를 물려받아서 힘을 키우려고 하지만 이제 그것도 마음대로 안 돼요. 근데 그 혜린이가 그런 좌절을 겪는 와중에 친구들이 위험에 처했다는 얘기를 듣고 자기가 마지막으로 가지고 있었던 비장의 카드를 이제 모든 걸 다 내던지는 거죠. 친구들을 위해서. 그래도 끝까지 좌절하지 않고 내가 더 힘내서 한번 뒤집어 보겠다. 이 판을 한번 모래시계처럼 내가 다시 뒤집어 보겠다.
작품의 제목과 같은 거잖아요.
네, 네, 네.
모래시계, 넘버가. 그러면 굉장히 그만큼 임팩트가 있다는 뜻일 텐데 이 장면을 명장면으로 꼽은 이유가 있을까요?
가사에 우린 계속 떨어지고 마는 아주 작은 모래알 같겠지만 쌓이고 쌓이다 보면 언젠가 뒤집을 수 있겠지 라는 그런 가사가 있어요.
어머!
그 작은 움직임들이 언젠간 이 세상을 좀 아름답고 좋게 좀 변화시키지 않을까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곡이기 때문에 한번 골라봤습니다.
그 이야기 들으니까 우리 배우분들한테도 이런 상황들, 이런 것들이 혹시 있을까요? 이런 순간들이? 그걸 하면서 내가 뭔가 행동을 해가지고 모래시계 분위기를 확 바꿨다.
그런 건 있어요. 이제 형균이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에너지업을 굉장히 잘 시켜요. 지쳐 있거나 뭐 아니면 좀 다들 좀 분위기가 좀 뒤숭숭해도 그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좀 잘 올려주어서 어찌 보면 좀 모래시계를 뒤집는 그런 느낌이 좀 가자 가자 뭐.
아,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좀 많이 하시는군요.
대단하십니다.
그죠? 저는 그냥 늘 파이팅.
네, 파이팅.
뮤지컬계 모래시계.
아, 야.
제가 알기로는 그 팬들이 지어주신 애칭이 있다고 들었는데 그 쌀이라고 알고 있습니다.
네네네. 아, 네네.
근데 왜 쌀이에요?
피부가 하얘서.
예, 지금은 이제 예전에는 아, 그쵸, 그쵸.
백미네요, 백미. 네. <laughs> 네.
그냥 하얗고 정말 모르겠어요. 그냥 쌀알같이 생겼다 그래가지고.
네.
네네네네.
예, 그래서 친한 동료 배우들이 있는데 동료 배우들은 막 별명이 이뻐요.
얼굴형이 너무 예쁘.
뭐 예를 들어서 이제 제 친한 친구 중에 원영이 같은 친구는 별명이 햇살이에요, 햇살.
네.
햇살.
햇살처럼 밝은. 나도 이로 좀 예쁘고 이런 거. <laughs> 그러다 시간이 계속 지나다 보니까 그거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그렇죠.
좋아요.
예.
매일 보는 거잖아요, 우리.
제가 했던 역할에 항상 이렇게 쌀을 붙여가지고 아마 지금도 모래시계도 쌀태수라 그럴 거예요.
네.
<laughs> 예, 아마.
쌀태수.
그래서 저희 이제 그 팬분들이 만들어진 어떤 카페 있죠? 이런 클럽 이름도 정미소입니다.
네, 네.
와,
네.
정미소.
진짜요?
쌀을 만드는 공간이죠. 떡을 짓는.
그 애정이 느껴집니다.
네. 누가 지어주셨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감사드리고요.
한국인에게 꼭 필요한 게 밥심이잖아요. 그래서 꼭 필요한 배우가 되라라는 의미로 쌀이 되신 거 아닐까.
네네네. 네네네네. 맞습니다. 네, 너무 감사드립니다.
이 별명이라는 게.
이것도 다 정말 애정이잖아요. 네.
그럼요. 이제 쌀이라는 별명과 함께 또 그 뮤지컬계 모래시계라는 <laughs> 별명까지 얻어 가셨습니다.
아우, 고맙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애정이 느껴집니다.